동동이의 여행어때? 안녕하세요. 여행을 제안하는 남자 여행어때 동동입니다. 이번에 여행을 제안드릴 곳은 프랑스 남부 최고의 휴양지 니스입니다. 니스는 지중해와 인접해 있어 지중해성 기후의 특징인 덥지도 춥지도 않은 날씨를 보여줍니다. 겨울은 영하로 떨어지지 않고 여름도 30도가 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여행하기 딱 알맞은 날씨입니다. 지리적으로는 이탈리아와 맞닿아 있어 지중해 특유의 주황색 지붕과 같은 이탈리아와 유사한 건축 양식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프랑스 속의 작은 이탈리아로 불린다고 하네요. 이렇게 매력적인 프랑스 니스에서 꼭 가봐야 할 관광지 베스트 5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추천 관광지는 니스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니스 해변입니다.
그래도 지금 해가 없어가지고 걸을만 한데. 동호회 자전거.
니스 해변길은 자전거 도로가 잘 갖춰져 있고 라임 등의 공유 자전거도 잘 되어 있어서 자전거 타면서 해변을 구경하기 정말 좋습니다. 니스 해변에는 오페라 플래그와 같은 카페와 바가 있는데 이런 곳에서 해변을 보며 술 한잔 정도는 필수죠.
여기도 사람 많다.
산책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바다를 바라보면서 쉴 수 있는 의자가 있는데 니스라 그런지 의자 디자인도 세련돼 보이네요.
뭐라고? 빨리 왔다고?
여기 되게 멋있지 않아? 우리 한번 내려가 보자. 가자. 응.
우와.
아우 진짜 막 오. 가까이 한번 가봐야지. 아, 나 슬리퍼 신었으면 여기 들어갔을 텐데. 인생 첫 지중해 바다가 정말 푸르네요. 자갈 해수욕장이네. 와.
그냥 던지는 거야.
<laughs> 정서씨? <laughs> 한정서?
너 그런 대사 있잖아.
<laughs> 아, 근데 물 진짜 맑다. 근데 동해랑 많이 다르긴 하네.
물이 달라.
확실히. 물이 약간 에메랄드, 아, 약간 포카리스웨트. 이유는 왜 이렇게 썬팅을 일광욕을 좋아할까? 이날은 해가 쨍하지 않았음에도 일광욕을 즐기는 모습이 신기하네요. 근데 여기는 이쁜 누나들이 없다. 저기가 있고 저기 안 찍었지? 할머니들도 비키니 입으시네. 되게 신기하다.
진짜로 못한가 봐.
그런데 이쁜 누나들 일도 안 보인다. 슬프다 아주. 데려 올라가자.
걷기는 좋아. 나는 올라갈게.
아,
자갈이 너무 불편해.
저기서 봐. 두 번째 추천 관광지는 니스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캐슬힐 전망대입니다. 봐봐.
아, 봤어.
걸어 올라간 사람들 저렇게 걸어 올라가. 캐슬힐은 차와 도보로도 갈 수 있지만 니스 해변 끝에 위치해 있어 해변 산책을 하고 캐슬힐 리프트 타는 방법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래. 니스 사진 찍었으니까.
엘리베이터.
저희 안으로 쭉 들어가야 되나 보다. 가자. 기다려. 엄청 밀리지 않는다. 나이스. 자전거 타야 돼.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거야. 이 더위에 따뜻한 커피를 마시다니.
대단해.
있을 수 없는
한 5분 정도 걸리네, 기다리는데. 같이 탈 수 있어. 우리 좀 더. 한 두 명, 두 명 정도. 특이하다, 열리는 게. 아, 넌, 시원해. 아, 너무 좋다.
아, 올라오니 시원하다.
야, 이거지. 갑시다.
엘리베이터 공짜네?
무료야.
굳이 걸어갈 필요가 없네.
예, 니스 해변 보고 여기 올라오는 딱 코스가 딱 좋아.
그러네.
와우. 여기 전망대구나. 캐슬힐 전망대. 사진 박아야지, 누나 또. 별로야, 여기는? 니 시내 다 보이는데? 여기 올라와 보면 왜 이름이 캐슬힐인지 이해가 됩니다. Excuse me. 와. 오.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더.
와, view 미쳤다.
우와. 우와.
View 진짜 대박이다. 이 올라오는 이유가 있네, 사람들이.
여기 무조건 가야겠다.
또 영상은 또 느낌이 다르니까.
유나 영상 안 찍어도 내가 찍을게. 풍경사진 좀 찍어라.
풍겨 찍었어.
어.
세 번째 추천 관광지는 기대 이상으로 화려했던 생트 레파라트 대성당입니다.
로컬 느낌. 성 라이트. 아, 여기 성당이네. 아, 여기 가운데 하나 있긴 했었는데. 가면서 이것도 본다?
생트 레파라트 대성당의 외관은 유럽의 다른 화려한 대성당들보다는 허름해 보입니다. 하지만 성당의 외관과는 다르게 그 내부가 기대 이상으로 화려합니다.
뭐야? 왜 이렇게 웅장해? 우와, 진짜 웅장하다. 오, 대박.
성당 외관 때문에 전혀 기대를 안 하고 들어왔는데 와, 정말 기대 이상으로 화려해서 또 한 번 놀랐네요.
와,
성당의 정중앙 예배당도 유럽의 화려한 대성당들 못지않습니다.
야, 진짜 멋있어. 내부가 환상이야. 그러니까 우리 저번에 봤잖아, 다른 내부. 거기 두 배의 웅장해, 거기보다.
공장하라고?
되게 멋있어, 안에.
아, 저기 공짜잖아. 이거 한번 먹어봐봐.
네 번째 추천 관광지는 니스 관광 기념품부터 로컬 식당까지 니스 현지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살레야 시장입니다. 꽃시장이 유명한데 꼭 한 번쯤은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 과일 시장이네.
이거 시장이 아닌데?
자, 앞으로 가야 돼, 꽃은.
니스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이라 그런지 웬만한 물건은 다 있네요.
아, 여기서부터 꽃시장인가 보다. 꽃시장 뒤편.
생각보다 꽃시장 규모가 엄청 크네요. 정말 걸어서 세계 속으로 해서 봤던 유럽 꽃시장의 모습입니다. 유럽은 요런 맛에 가는 것 같습니다.
꽃 하나만 사? 저 한 송이만 살까?
그냥 사고 싶으면 사.
저. 3유로.
좀 더 가면 사. 지금 바로 사지 말고. 이쁜 게 있어.
한 송이. 여기 1유로다.
아, 쏘리.
예쁘다, 꽃은.
이거 다 완제품이네.
네.
저기 쭉 가면 계속 있어. 응.
살레야 시장 마지막에는 브런치 카페가 있으니 간단히 요기하기 좋습니다.
아, 그래서 찍어서 이거 먹자. 빨리 가자.
숙소 거의 다 왔어.
아, 더워. 아, 여기도 뭐가 많다.
여기는 근데
I love Nice.
추천드리는 니스 기념품은 라벤더 비누와 니스 에코백입니다.
가자 이제.
가격이 5유로 미만으로 합리적이고 라벤더가 니스 특산품이라고 하네요.
관광지 건너서 안쪽으로 갈까? 그냥? 맨날 해변에 갔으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로 추천드리는 니스 관광지는 바로 니스 해변 중앙에 위치한 마세나 광장입니다. 아폴로 분수와 멋진 건축물들이 많고 명품거리 및 버스킹 공연 등도 있어 볼거리가 아주 많은 곳입니다. 광장 중앙에는 트램이 지나가는데 한국에는 없는 풍경이라 너무 신기하네요.
정말 여기 우리가 제일 이질적인 것 같아.
여기가 니스 중앙광장임에도 한국인이 거의 안 보입니다. 확실히 프랑스 남부는 아직 한국인들이 많이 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건물부터 명품거리가 시작됩니다.
파리.
에르메스 명품거리네.
에르메스 있어. 여기 명품거리인가 보다. 여기 명품거리인가 보다.
한국은 백화점에 명품샵이 있지만 유럽은 명품 로드샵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정말 명품샵 건물도 삐까번쩍하게 멋지네요.
예, 프랑스에서 하면 싸다는 얘기를 듣긴 했는데.
팁을 드리면 프랑스 남부는 저렴하진 않고 프랑스 파리는 저렴한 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쇼핑 팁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회전입니다.
니스 추천 관광지 베스트 5를 다시 정리해드리면 니스 해변 산책부터 시작해서 캐슬힐 전망대에서 니스 전경을 보고 도보로 내려오는 도중에 대성당, 살레야 시장, 마세나 광장을 볼 수 있는 하나의 니스 관광 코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나절이 걸리는 코스로 콤팩트하게 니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니스 관광 관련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